아이폰 십육 프로 사진 잘 찍기로는 이미 유명하지만 여전히 경쟁자 삼성 그리고 낫싱폰에서 배울 점이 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카메라 전문 리뷰어이자 포토그래퍼인 CNET의 기자가 전한 흥미로운 분석입니다. 십사 년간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폰의 카메라를 리뷰해온 사진작가 앤드류 랭락슨. 그는 아이폰 십육 프로의 카메라는 미러리스 못지않은 퀄리티를 자랑하지만 여전히 창의적인 기능 면에서는 부족한 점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가 첫 번째로 꼽은 건 삼성 갤럭시의 마이필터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좋아하는 사진의 색감을 추출해서 새로운 필터로 만드는 도구인데요. 예를 들어 빈티지한 파스텔 사진을 스크린샷만으로도 불러올 수 있고 이를 기반으로 색조, 대비, 필름, 그레인 같은 감성을 자동 재현해서 필터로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기자가 만든 필터로 편집한 사진은 따뜻한 색조의 teal 하늘, 필름 질감이 더해져 팔십 년대 코닥 필름 느낌을 자아냈습니다. 애플도 포토그래픽 스타일이라는 기능을 제공하긴 하지만 랭락슨은 표현의 폭이 너무 좁다며 후지필름 카메라처럼 사용자가 레시피를 만들 수 있도록 확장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두 번째 예시는 낫싱폰 쓰리의 매크로 모드입니다. 전반적 카메라 성능은 낮지만 매크로 하나만큼은 인정한다는 건데요. 작은 곤충이나 꽃의 디테일을 담는 데 있어 이 제품은 넓은 시야 왜곡 없이 생생한 색감을 표현했다고 전했습니다. 반면 아이폰 십육 프로의 매크로는 초광각 렌즈를 이용하다 보니까 왜곡이 심하고 피사체에 너무 가까이 다가가야 벌레를 도망가게 만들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랭라스는 애플도 근접 촬영 기능을 좀 더 자연스럽고 편리하게 다듬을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좋은 카메라는 단순히 화질을 넘어서 사용자의 창의성을 자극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경쟁사의 기능들, 과연 애플은 향후 아이폰 십칠에서 얼마나 반영하게 될까요? 스마트폰 사진 경쟁, 이제는 감성의 영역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